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그 남사친 여사친에 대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만나지 마.
그쵸?
그냥 여자친구만 만나고 남자친구만 만나. 아니 그럴 건 뭐하러 연애해. 네가 좋아서 연애하는 건데 왜 그거를 만나겠다고 그렇게 지랄지랄 발광을 하고 앉아있는 거야.
그래.
그럴 거면 헤어져! 아, 아 오케이 오케이.
제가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음. 남자친구의 여사친입니다.
음.
자, 근데 새벽 두 시에 술자리에서 네 얘기가 나왔다면서 반갑다고 영상통화를 한다면?
그건 괜찮아.
괜찮아, 진짜?
응,
영상통화 걸어.
응,
그냥 영상통화가 모르는 여자한테 새벽 두 시에 와.
응.
괜찮아? 일단?
괜찮아 그건. 내가 같이 옆에 있잖아.
옆에 있는데 전화 왜 하냐고 새벽 두 시에.
<laughs> 네가 왜 열받는데?
아니 씨,
나한테 영상통화가 자주 와 그렇게.
미친 여자 아니야. 결혼을 어떻게 했어? 결혼을 어떻게 하셨어요? 이런 미친 여자라?
나는 그냥 안 받지 그냥. 예전에 연극했던 사람들이 네 얘기가 나왔다 이러면서 영상통화가 이제 와.
어어. 어어어.
내가 영상통화 오기는 하지만 아우 귀찮아 이러면서.
그러니까 안 받으면 괜찮은 거래.
아니 받아도 상관없어.
받아도 되고?
응. 그럼 내가 안녕 막 이러고 다시.
내가 속이 좁았다. 미안해. 아 근데 저도 이게 이게 삶의 내공이 쌓여야 돼.
음. 아.
삼십 대 여자가 되는 순간 포용력이 좀 커지는 것 같아요.
음. 아 그건 있어요. 음.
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 대 때 연애를 보면 너무 대단하죠.
아.
근데 이제 아
어, 어떻게 그렇게 막 체력 있게 싫어했나?
그쵸. 에너지도 감정도 되게 많이 소비하시잖아요. 근데 이제 삼십 대가 되면 체력이 일단 안 돼요.
아 그건 힘들어 이제. 아우 그래라. 아우 귀찮다.
슬퍼할 체력, 기뻐할 체력이 남아 <laughs> 아니, 이게 슬퍼할 겨를이 없어요.
아, 너무 힘들어.
난 당장 내일을 살아내야 되고, 어, 내일 새벽에 출근해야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를 단단하게 <laughs> 만들어주지 않았나.
난 내일 또 일해야 되고. 음. 그 맞아.
예.
그러니까 별일이 아닌 것처럼 만들어주는 거야.
예.
어 그냥 그냥 그럴 수 있는 거고 굳이 내가 그렇게 힘들게 얘한테 에너지를 쏟아야 하는가.
어. 나이를 허투루 똥구녕으로 먹지는 않아요.
음, 음.
예.
그게 포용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.
그쵸.
너를 포기하는 거야.
어?
포용이 아니라 포기야.
되게 언니의 발언이었다.
음. 그러니까 아, 이 사람이 이래도 돼라는 거는 애정이 없어지니까 생기는 것들.
진짜 그것도 맞아요.
네. 네, 잘 생각해야 돼. 지금 여자친구가 만약에 나를 많이 이해해주고 있는 것 같아. 화를 안 내. 그러면 한 달이야. 그러니까 만약에 누군가가 당신을 이해하고 있다? 잔소리가 없다? 이건 결혼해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. 그건 끝나는 거야.
근데 진짜 확실히 사랑하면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것 같아요.
음.
별거 아닌 일에도 슬프고 별거 아닌 일에도 짜증나고 별거 아닌 일에도 막 좋고 막 이래요.
어, 어. 그럼 그럼. 어, 어.
근데 이게 마음이 무뎌지면 확실히 감정 표현이 무뎌지는 것처럼.
음, 음. 굳이 내가 거기에 뭐 에너지를 쓸 필요가 뭐가 있어. 약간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안동 중에 세 개가 있는데 요거 안동 라거로 싹 들어가 볼게요.
네.
오, 야, 아까 우리 그 젠틀맨 라거랑 좀 맛이 얘가 조금 더 쌉싸름해.
오. 와, 부드럽다. 쌉쌀하고 얘는 부드러워요.
부드러워. 음.
아유, 결혼하고 싶네요.
음.
뭐 내후년이나 하겠죠.
지금 만나셔야 돼요.
그쵸.
아니야.
있나요?
있나요? <laughs> 어디 있나요?
제가 나이는 꽉 찼지만 아직 마음은 순수하답니다.
응. 음, 우리 엄마도 얘기하더라고요. <laughs> 왜냐면 우리 엄마가 육십오 세신데 나도 마음은 어, 소녀랍니다.
<laughs> 소녀랍니다.
나도 여자랍니다.
납니다. 이런 식으로.
이러셔가지고 예.
어, 그것도 맞아요.
맞아요. 근데 나는 생각해보면은 우리 고등학교 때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.
음.
그러니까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중간 단계잖아요, 우리가. 그래서 친구들이랑 밖에서도 놀고 뭔가 얘기할 이슈도 많은데 그렇다고 디지털이 없는 것도 아니야.
맞아요.
싸이월드, 하두리.
음, 맞아. 그때가 좋았어.
막 너무 재밌었지. 막 네이트온.
음.
응.
왜냐면 문자를 확인할 때 폴더폰이잖아요.
맞아, 우리 문자잖아. 아.
폴더폰이니까 한 번 두근거려.
어, 아, 그리고 우린 그것도 했다? 발신번호 바꿔서 보내는 거.
어! 별이 삼샵. <laughs> 별이 삼샵.
어, 그래가지고 나 그럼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가. 근데 그것도 되는데 아예 번호를 막 천사 이런 걸로 보낼 수가 있었어.
그쵸.
나는 그때 시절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. 어. 아, 이렇게 진짜 술과 함께 솔직한 딥 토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도 아, 나도 이런 경험 있었는데 아, 이런 거 너무 재밌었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, 알림 설정, 뭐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
예.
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댓글 남겨주세요. 네.
저희는 언제나 술과 함께 재미있는 딥 토크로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